어릴 적 빛이 있는 곳엔 늘 함성과 무대가 있었다. 난 그 길을 따라 뜨겁게 빛을 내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. 저 태양처럼. 무대는 항상 무언가를 알려주었다. 빛을 내는 방법도, 그 빛 뒤에 드리우는 그림자도. 지나온 나의 시간들을 믿게 되는 여기. 무대는 꿈꾸는 이들의 것. 아직 도전하지 않은 모든 이들을 위해. The stage is yours to take. 버드와이저.